1월 30일 사랑과 기쁨과 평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 말씀. 우리는 문제를 만나면 상황부터 바꾸려고 합니다. 더 애쓰고 더 버티고 다시 앞으로 밀고 나아가야 한다고 스스로 몰아붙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싸움이 바깥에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내면의 전장에서 먼저 결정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때로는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조용한 곳으로 물러나 하나님과 다시 연결되는 시간이 가장 큰 회복의 시작이 됩니다. 오늘은 사랑과 기쁨과 평화를 다시 환영하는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이것들은 상황이 허락할 때 생기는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할 때 회복되는 영혼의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지금 이 시간 분주했던 세상의 소리를 잠시 끄고 제 마음을 주님 앞에 천천히 내려놓습니다. 아무것도 꾸미지 않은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저는 그동안 삶이 흔들릴 때마다 무너지지 않으려 안간 힘을 썼습니다. 더 강해져야 한다고 스스로를 다그쳤고 힘겨운 상황 속에서도 어떻게든 혼자 버텨야만 한다고 제 자신을 몰아붙였음을 고백합니다. 때로는 그것이 믿음이라 착각했지만 실은 두려움이었음을 이제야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하지만 주님은 제가 홀로 떨고 있던 그 순간에도 이미 제 곁에 계셨음을 믿습니다. 무너지지 않도록 보이지 않는 손길로 붙들고 계셨고 가장 참담하고 실패처럼 느껴지는 일조차 주님의 손 안에서는 선한 길로 바뀌어가고 있음을 오늘 다시 신뢰합니다. 지금 당장 눈앞의 상황이 나아지지 않은 것처럼 보여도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을 제 마음의 중심에 놓기를 원합니다. 오히려 지금처럼 앞이 보이지 않는 순간이야말로 세상의 소란스러움을 떠나 조용한 곳으로 머물러 주님과 깊이 만날 수 있는 시간임을 깨닫습니다. 이 시간 잠시 멈추어 섭니다. 한 걸음 뒤로 물러나는 것이 결코 포기나 도피가 아님을 기억합니다. 이것은 나의 영혼이 다시 생명을 얻고 잃어버린 기쁨과 치유를 되찾기 위한 거룩하고 용기 있는 선택임을 믿습니다. 오늘 세상과 잠시 거리를 두고 오직 주님과 단둘이 머무는 이 평온한 시간을 허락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이제 무거운 짐들을 하나씩 내려놓습니다. 긴장과 피로로 굳어진 육신의 지친 부분들을 당신께 맡깁니다. 끊임없이 미래를 걱정하고 과거를 후회하며 소모되었던 제 정신의 복잡한 생각들도 주님의 발 앞에 내려놓습니다. 제 영혼의 깊은 곳이 당신의 임재라는 따스한 물결 속에 들어가기를 소망합니다. 이제는 반드시 버텨야 한다는 압박감을 내려놓고 주님께서 허락하신 나의 속도로 다시 숨을 고르겠습니다. 너무 빠르지도 너무 급하지도 않게 주님과 발맞추어 걷기를 원합니다. 이제 비어진 나의 마음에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선물들을 다시 받아들입니다. 사랑과 기쁨과 평화, 제 안으로 들어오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귀한 은혜를 순간적인 감정의 기복이나 제 좁은 판단으로 밀어내지 않겠습니다. 상황이 조금 불리해 보인다고 해서 내 안의 평화를 스스로 내쫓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사랑이 상처 입은 제 마음을 부드럽게 감싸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기쁨이 가라앉은 제 영혼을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의 평화가 나의 생각의 문을 지켜 어떤 상황에서도 쉽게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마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육신과 생각 그리고 영혼의 모든 필요가 넉넉히 채워짐을 믿습니다. 오늘 내면의 호흡을 가만히 살펴봅니다. 눈에 보이는 바깥의 결과나 성취보다 나의 마음의 방향이 주님을 향해 올바르게 놓여 있는지를 정직하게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나의 마음의 불안과 염려가 아닌 사랑과 기쁨과 평화가 다시 주도권을 잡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싸움은 이를 악물고 앞으로 돌진해 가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 안에 깊이 머물러 승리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이 기도의 시간이 끝나고 다시 세상에 나아가 새 힘을 얻어 맡겨진 일들을 기쁘고 즐겁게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친 몸을 이끌고 억지로 끌려가는 삶이 아니라 가슴속에 회복된 평화를 품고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오늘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뿐만 아니라 내 내면에 주님과 얼마나 깊이 연결되어 있는지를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과 기쁨, 평화 안에서 당신과 함께 머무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